자, 원의 접선의 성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접선이라고 하는 것은 원과 한 점에서 만나는 이와 같은 직선을 우리는 접선이라고 하고, 이때 만나는 점 T를 우리는 접점이라고 불러요. 자, 원의 접선은 그 접점을 지나는 원의 반지름과 항상 수직으로 만난다라고 하는 성질이 있습니다. 자, 접선의 길이라고 하는 것은 원 밖의 한 점 P에서 원 O의 접선을 그었을 때 이 접점까지의 거리 피에이를 우리는 접선의 길이라고 하는데, 자, 성질은 원 밖의 한 점에서 원에 그은 두 접선의 길이, 즉 피에이와 피비는 항상 같게 돼요. 자, 그 이유는 보조선 피오를 이와 같이 연결시키게 되면 삼각형 오에이피와 오비피에 대해서 먼저 피오 길이, 빗변이 공통으로 같고, 자, 이거 구십 도, 구십 도 만난다라고 했었고, 그리고 오에이 길이와 오비 길이는 원의 반지름의 길이로 같겠죠. 따라서 두 삼각형이 알에이치에스 합동으로 서로 합동이 되니까 합동의 삼각형의 성질에 의해서 대응하는 변의 길이가 같아서 바로 피에이와 피비가 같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예제에서 어, 선분 피에이, 피비가 원 O의 접선일 때 x의 값 구하라고 했는데, 먼저 접선 성질에 의해서 피에이 길이와 피비 길이 같다라고 했으니까 삼각형 피에이비는 이등변 삼각형이 될 거고, 꼭지각이 사십육 도였으니까 전체 백팔십 도에서 사십육 도 빼주게 되면 얘는 백삼십사 도. 한 밑각의 크기였던 x는 얘를 반으로 나눠서 육십칠 도가 됨을 알 수 있습니다. 자, 두 번째, 다시 한번 접선의 성질을 이용을 해주게 되면 피에이 길이와 피비 길이 같겠죠. 따라서, 어, 피에이 길이가 x였다면 피비 역시 x가 될 거고, 자, 씨오 길이는 원의 반지름의 길이 사와 같을 거기 때문에 여기 사 센티미터. 자, 이때 원과 접선 서로 수직으로 만난다라고 했으니까 삼각형 오피비가 직각삼각형이 돼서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해주게 되면, 자, x, x는 루트 빗변의 길이의 제곱, 어, 팔 더하기 사니까 십이의 제곱 백사십사 마이너스 사의 제곱 십육, 즉 루트 백이십팔이 되고, 정리해주면 팔 루트 이 센티미터가 됨을 알 수 있습니다.